일도가 돈이라 이제 꼭꼭 싸매고 있습니다.
밖에도 지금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리는데 이미 이 안에는 봄이 와 있네요.
그렇죠. 예, 예.
오, 아니 근데 지금 제가 완주의 보물, 보물을 보러 왔는데 지금 손에 들고 계신 게 이게 오늘, 야, 예, 당조고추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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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이게 그 유명한 당조고추입니다. 예.
연두빛 자태를 뽐내는 이 고추는요, 혈당을 조절한다고 해서 이름 붙여진 당조고추입니다. 그 이름에 걸맞게 당을 낮춰주는 기능성 고추인데요. 제가 무엇보다도 이 당조고추를 좋아하는 게 맵지 않잖아요, 또.
예. 그렇죠.
음, 그렇게 매워 보이진 않아요,
음.
음, 네.
보기만 해도.
이 맛이죠.
소리가.
예.
아, 예.
아삭아삭하고 그리고 전혀 맵지 않고. 전국에서 제일 먼저 당조고추 농사를 시작한 완주군, 그 상품성을 인정받고 있는데요. 올해도 뭐 농사 잘 지으셨죠?
아이고, 올해 겨울은 어렵습니다. 이 고추가 고온작물이라 하나님이 도와주시대요.
음.
근데 워낙 날씨가 흐리고 그런 날이 추운 날이 많아서 저희 상당히 올 겨울은 어려웠습니다.
저는 근데 오늘 당조고추 많이 봐야 되니까 다음에 다시 오겠습니다.
예, 예.
안녕히 계세요.
어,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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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예. 고추 없다면서요, 손님.
아, 그래도 줄도 없고 좀 따셔야 됩니다.
지난해 겨울부터 이어진 강추위로 평년에 비해 작황이 좋지 않지만 여전히 찾는 사람들이 많아서 농민들의 손길이 아주 분주했습니다. 야, 어머니 당조고추가 이게 뭐 손바닥만 해요, 손바닥만 해. 야, 아니 근데 이렇게 당조고추가 이렇게 크게 잘 자라는데요, 어머니.
네.
이 당조고추 먹으면 어디가 그렇게 좋대요?
제일로 첫째로는 피부가 좋아지고요.
예.
건강에 좋고 혈당을 내려주고요. 네. 엑스레이를 만들어주고요.
엑스레이를 어떻게? KBS.